남동구가 내년도 예산을 10% 가까이 늘리고 조직도 1.5배로 키우는 방침을 정해 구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소래포구와 남동타워 등은 새단장해 주민을 찾아갈 전망인데요. 하지만 구의회에선 재정 자주도와 부채 문제 등을 이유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120m 높이의 남동타워. 레스토랑과 전망대, 기업 홍보관이 운영되던 곳이지만 현재는 출입구가 굳게 닫혀 있습니다. 효율적인 운영 방안을 찾을 때까지 문을 닫겠다고 했는데 어느새 4년이나 흐른 겁니다. 남동구가 찾은 활용 방안은 청년들이 영상과 음악 등을 제작하는 미디어 창작소입니다. 전망대 2층에는 스튜디오와 촬영, 녹음부스 등을 조성하고 3층엔 VR체험관과 무대 등이 들어설 전망입니다. 내년 4월에 개장할 예정인데 남동구는 관련 예산 2억 5천만 원을 내년도 예산에 반영했습니다.
유휴시설인 남동타워 공간에 청년 미디어 창작소를 설치하여 미디어 창작 플랫폼을 구축하고 청년 창업 생태계를 조성해 청년 중심 미디어 산업의 새로운 메카로 육성할 것이며,
남동구민 축구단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한 지원 사격에도 나섭니다. 내년 K4리그 참가와 전국체전에 출전할 예정인 남동구민 축구단에 5억 원의 지원비를 편성했습니다. 소래포구시장 현대화 사업과 소래철교 경관 개선 사업 등을 완성해 소래포구 관광 활성화에 기여한다는 구상입니다. 특히 새해엔 대대적인 조직 개편에 나섭니다. 구는 현재 4개국 체제인 조직을 6개 조직으로 늘리는 개편안을 입법 예고한 상태입니다. 대변인실과 체육진흥과 등 5개 과를 신설한다는 구상입니다.
2개국을 확대하는 조직 개편을 통해 구민 중심의 행정을 구현하고 조직의 효율성을 높여 구정 성과를 극대화하는 남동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남동구가 구에 제출한 새해 예산안은 8,690억 원으로 올해 당초 예산액보다 9.19% 증가한 규모입니다. 하지만 구의회에선 채무 증가와 재정 자주도 등을 이유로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재정 자주도 또한 2016년 50.92%, 2017년 51.66%, 2018년 48.61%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남동구에서 예산의 심의 의결을 철저히 하면 낭비성, 전시성의 불필요한 사업들이 사전에 걸러질 수 있고.
남동구의 새해 예산안은 상임위와 예결위 등을 거쳐 12월 18일 확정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영구입니다.